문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괄호 안에 동사를 활용하래요. 활용해서 빈칸에 이제 쓰시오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지금 해석을 보아도 그렇고 여기 보면 어제란 말이 있죠. 어제에 먹는다겠습니까? 먹었다겠습니까? 당연히 어제는 먹었다로 가죠. Eat은 먹는답니다. 해석을 정확하게 하세요. 그럼 먹었다는 ed를 붙이면 좋겠는데 불규칙 ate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제는 먹었던 거죠. 그래서 어제란 말이 있기 때문에 과거를 써야 되고 해석에도 지금 과거란 표시가 있죠. 그래서 나는 먹었습니다. 점심을 내 친구와 함께 어제. 차례대로 웬만하면 해석을 쭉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그녀는 지난주에 새 구두를 샀다. 지난주라는 말이 있네요. 지난주에 말이 있으니까 구입했다, 샀다 하면 buy에다 ed 붙이는 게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B O U G H T. 그래서 GH는 소리가 안 납니다. Bought, bought. 그녀는 구입했다. 새로운 신발을 지난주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어제 학교에 가지 않았다. 어제라는 말이 있네요. 얘는 간단데 부정해야 되네요. 일반 동사 복습이네요. 일반 동사가 있으면 부정문 만들 때는 자, 원래 동사를 쓰고요. 앞에다가 not을 붙이는데 거기에다가 과거니까 do does가 아니고 did를 이렇게 씁니다. 칸이 한 칸이니까 didn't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didn't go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과거로 가지 않았다. 그냥 말로 자꾸 외워두세요. didn't go, didn't go 이렇게. 자, 그 다음 이틀 전이란 말이 있네요. 역시 과거를 써야겠네요. 이틀 전. 그래서 야구를 했다. 야구를 했다니까 play에다가 자, y 앞에 자음이 아니고 모음이에요. 그러면 ed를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우리는 방과 후에, 방과 후에가 after school, 도서관이 있지 않았다. 도서관에 비동사는 있다, 있었다 라는 뜻도 있죠. 그러면 과거인데 복수네요. 1인칭 복수네요. 그리고 부정을 써야 되네요. 있었다는 were이겠네요. Not을 여기다 붙이는 겁니다. 일반 동사하고 다르게 비동사 뒤에 붙이는 겁니다. 얘를 줄여야 되니까 한 칸이니까 자, weren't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답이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도서관에 있었니? 라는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있다라는 게 비동사잖아요. 그러면 이 비동사가 주어 다음에 원래는 비동사가 이렇게 오는데 의문문이니까 얘를 앞으로 던지는 겁니다. 지난 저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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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에 배웠죠. 그러니까 you에 해당되는 있다라는 게 are이 아니고 과거니까 왜? 지난 주말 이야기죠. 그러니까 앞에 were를 쓰는 겁니다. Were. 그래서 were you at the library? 자, 너는 있었니? 도서관에 지난 주말에, 이런 뜻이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you 다음에 were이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그러면 너는 지난 주말에 도서관에 있었다가 되는 거죠. 근데 얘가 앞으로 가면서 자연스럽게 의문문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는 저녁 식사 후에 설거지를 했니? 자, 이 문장에서는 꼭 과거를 써야 되는 단어는 안 보이는데 해석을 보니까 설거지를 했니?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원래 설거지 하다가 이렇게 합니다. Do, 하다는 뜻이죠. 이때 하다. The dishes. 자, wash를 써도 되는데 일부러 사실은 do를 쓰면 좀 어려워요. 왜? 이 do가 이때는 일반 동사로 do입니다. 그러면 얘가 의문문이 되려면 일반 동사는 비동사처럼 던지지 않습니다. 제일 앞에 이렇게 쓰죠. Do, does. 현재일 때는. 그 다음에 지금은 과거죠. 그러면 정답은 뭐다? Did를 쓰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답은 did he do the dishes? 그는 설거지 했습니까? 저녁 식사 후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거의 해석을 봐서 과거의 의문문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반 동사 do 하다는 뜻입니다. 얘는 일반 동사의 의문을 만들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did he do 하면 왠지 어색하지만 맞는 문장이에요. 요걸 조심하셔야 되고 따로 별표 치십시오. 자, 그 다음에 나는 어제 아침에, 어제 아침이 아니고 오늘 아침이겠네요. 이 해석 잘못됐네요. 오늘입니다. 오늘. 고쳐주세요. 오늘. 자, 오늘 아침 지각했다. 그래서 this morning은 오늘입니다. 오늘. 어제 아침 아니에요. 오늘 아침에 지각했다니까 비동사를 적절하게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지각한이란다. 지각한. 지각한이라는 형용사가 지각했다가 되려면 비동사가 도와줘야 되는데 과거죠. 그러니까 was를 쓰는 거예요. was. 됐죠? 자, 그 다음에 작년에 방문했다니까 이 방문하다 visit 쓰고 ed를 붙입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자, 얘가 take가 원래 가져가다는 뜻이 있는데 영어 시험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게 시험을 보다라는 뜻입니다. 시험을 보다, 시험을 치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뜻도 좀 알아둡시다. 자, 그래서 제니는 지난 금요일에 시험, 영어 테스트를 치르지 않았어요. 그러면 일반 동사를 부정하는 거죠. 앞에 not을 쓰고 do, does, did 중에 과거니까 did. 그래서 not을 줄여서 didn't 이렇게 됩니다. 되시겠죠? 자, 그 다음. 자, 11번. 갈릴레오는 1610년에 목성의 위성을 발견했다. 그래서 여기 단어를 안 썼네요. find, 발견하다가 find입니다. 그러면 목성의 위성, 목성 Jupiter, 목성의 위성을 발견했다니까 얘의 과거형 1이 붙이는 게 아니죠. found입니다. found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in 다음에 연도가 오면 과거를 보통 나타내고 지금 여기에서는 역사적 사실이죠. 그러니까 과거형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자, 여기는 선택하는 거니까 좀 빨리 가겠습니다. 자, 괄호 안에 알맞은 단어를 고르시오. 그녀는 일한단지, 일했단지. 빵집에서. 보니까 여기까지는 일한다도 되고 일했다도 됩니다. 그런데 주말마다란 말이 있네요. 반복이네요. 반복. 주말마다 일한다가 되겠죠. 그래서 반복되는 일은 시간을 현재로 쓴다. 이렇게 딱 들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work도 안 됩니다. 자, 현재면 일반 동사 이렇게 s를 붙여야 됩니다. 이렇게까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니까 지난 금요일이란 말이 있네요. 공포 영화를 지난 금요일에는 보는 게 아니고 보았다. 됐죠? 자, 밑에 보니까 이틀 전이네요. 이틀 전에 아빠께서는 부산으로 운전해 가신 거죠. 이틀 전의 일이니까. 그래서 drove입니다. drive의 과거형 drove. 빨리 외웁시다. 자, 그는 보통 학교에 버스를 타고 갑니다. 그러면 보통 그렇다는 거는 역시 반복이죠. 반복. 대부분. 그러니까 일반 동사의 현재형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take는 안 되죠. 왜? 3인칭 단수니까 takes. 그래서 반복되는 거니까 현재를 가지고 와야 된다. 여기까지 연결하셔야 돼요. 자, 16번 보겠습니다. 자, every 6 months라는 게 보이네요. 그래서 6달마다라는 뜻입니다. 6달마다 every는 자, 치과 의사 분에게 진료받으러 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역시 6달마다 반복되네요. 반복. 그러면 시간을 뭘 쓴다? 현재. 그런데 3인칭 단수니까 go가 아니고 goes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매일 밤마다 숙제를 한다. 반복이죠, 역시. 그러면 과거가 아니고 현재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현재와 과거를 같이 섞어서 문제를 만드는 거니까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매일 밤마다라는 말이 없으면 여기까지만 보면 그는 그의 숙제를 했다도 되고요. 한다도 됩니다. 문제 없어요. 근데 반복되는 말, 아, every night이라 있기 때문에 반복되는 일이기 때문에 현재를 쓴다. 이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this morning은 오늘 아침이죠. 오늘 아침에는 전화를 했다. 이렇게. 오늘 아침 기억하시고. 자, 19번 보겠습니다. 토요일마다 쿠키를 만든다. 얘도 역시 반복이죠. 반복. 그러니까 과거를 쓰는 게 아니고 현재를 씁니다. s까지 붙였네요. 자, 그 다음에 갈게요. 자, 우리는 집에 지금 있는 건지 있었던 건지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하루 종일 일요일에 있네요. 그래서 일요일에라는 과거죠. 일요일에 하루 종일 집에 있었다가 낫겠죠. 만약에 여기 on Sundays라고 하면 일요일마다라는 말이 되죠. 일요일마다 하루 종일 우리는 집에 있는다. 왜? 반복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답이 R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거를 가지고 답을 하셔야 되고 쉽지만 정확하게 결론을 내리는 습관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